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투자클럽. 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장성혁 전문가입니다. 본 영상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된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고, 아울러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닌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간 종목 분석 영상임을 고려하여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금일 살펴볼 종목은 이제 DKT입니다. 자, DKT. 네, 모든 게 좋아요. 지금 이제 밝은 미래가 예상되고 이 성장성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자, 하나씩 살펴보면 우선은 바로 이 폴더블용 관련에 대한 이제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죠. 바로 이제 FPCA 제 2021년에 본격적으로 좀 개화가 예상되는데, 자, 폴더블 폰이 사실 2년 전에 처음 출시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성숙기에 진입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근데 이 폴더블 스마트폰이 올해 본격적인 성숙기에 진입을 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일단 가격이 다운되죠. 그로 인한 이제 가격 문제가 해결됨으로써 이제 성숙기 진입이 예상되는 상황이고, 이에 따른 이제 DKT의 FPCA 매출액 증가도 주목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투자 포인트 중 하나인데, DKT는 사실 글로벌 1위 폴더블 폰 메이커의 뭐 삼성전자죠. 폴더블용 FPCA를 독점 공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와이옥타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향후 북미 스마트폰, 그냥 애플형이 될 수가 있고, 북미 스마트폰 업체의 이제 폴더블 시장 진입에 따른 수혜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제 그런 현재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한 최근 이게 좀 오래 전에 이제 통신 안테나 관련돼서도 이제 뭐 대규모 이제 긍정적 이슈에 대한 것도 이제 이 성장 포인트가 지속되고 있는 부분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하나 추가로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포인트 중 하나인데, FPCA가 지금 전기차 EV 전기차의 성장에 따라서 지금 지금 동사가 갖고 있는 FPCA가 이제 향후 와이어 하네스 대체를 이를 대체를 할 수 있다라는 기대를 갖고 볼 필요가 있는데, 바로 전기차 시장이 성장할수록 기존 내연기관 차에 쓰이던 와이어 하네스가 이제 이 FPCA로 대체될 수 있다는 점은 이제 새로운 투자 포인트로 볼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DKT는 SMT 기술을 활용하여 FPCB의 부품들을 실장한 후 커넥터 회사를 통해 완성차 배터리 회사에 실질적으로 FPCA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를 전반적으로 봤을 때 전방사업 성장에 기대되는 업종에 골고루 포지션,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어요, DKT가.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꾸준하게 관심 갖고 볼 필요가 있죠. 차트를 통해 한번 말씀드리면요. 마침 지난 이게 상승 이후에 오랜 기간 쉬어왔죠. 그러면서 저가를 다지고 나서 마침 그 저가가 굉장히 신뢰도 높은 241선에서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저가를 다져놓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강력한 지지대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이에 대해서 최근에 또 이제 뭐 폴더블이라든지 이런 기대감 속에서 이제 반등하고, 물론 여기 돌파를 1차적인 저항권 돌파하면서 상승해줬고, 지금 2차 여기 저항대에 대한 매물이 좀 많기 때문에 여기서는 아직 돌파를 시도하지 못하고 돌파 시도 중에 좀 다시금 조정 기간 중을 받고 있어요. 근데 이 가운데 돌려가면서 다시금 지지를 받고 반등을 해주는 구간. 그래서 아마 여기서 기간 조정을 좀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24,000원 구간에서는 분할 매수 가능하다라고 보고, 이게 지금 정말 성숙기 이제 하반기에 대한 기대감 갖고 보자면은 충분히 이 고가 돌파 가능성도 높다는 걸 고려해서 조금 이제 단기적인 관점보다는 좀 중기적인 관점으로 접근하는 걸 추천드리니까요. 한번 권해드리니까 이 부분 제가 오늘 말씀드린 잘 참고해서 판단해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끝으로 여러분께서 투자에서 도움이 필요하시다라고 하면 네이버 홈페이지에서 청개구리 투자클럽 검색해 주시고, 검색하시면 저희 사이트 접속할 수 있는 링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를 클릭하셔서 저희 사이트로 접속을 해주시면은 처음 접속 시에 저희 메인 모델 바로 김상규 씨 이렇게 배너가 뜨는데, 이걸 끄지 마시고 바로 VIP 무료 체험 신청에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은 현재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섹터 그리고 급등 종목 정보에 대해서 무료로 받기 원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의 성함과 휴대폰 번호만 적어서 급등 예상주 무료 받기 신청해 주시면 이에 대한 상세 대응까지 또 무료로 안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신청하셔서 도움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